인천 청라지구 등 경제자유구역 아파트 입주민들이 분양 내용대로 도시개발이 이뤄지지 않고 있다며 10개 건설사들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입주민들은 허위 광고로 인한 계약 취소와 분양가 인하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김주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청라지구 롯데캐슬 아파트 분양 당시 광고에는 2014년까지 청라지구에 국제 업무단지가 들어서고 450m 시티타워 등 앵커 시설이 들어선다고 제시됐습니다. 하지만 국제업무단지 부지엔 허허벌판인 상태로 흙만 쌓여있고 곳곳엔 아파트 공사만 한창입니다. 부동산 경기 침체로 사업 투자자가 나타나지 않고 있어 사업이 하염없이 지연되고 있는 겁니다. 국제금융도시를 표방하며 야심차게 개발을 추진했지만 도시 기반조차 제대로 조성되지 않았습니다. 상황이 지속되자 참다 못한 일부 아파트 입주민 2천여 명은 롯데, 한양 등 10개 건설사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당초 계획대로 각종 개발 사업을 착공해달라는 겁니다.
분양가가 너무 높았습니다. 분양가에 걸맞는 국제도시가 만들어지기를 원하고 각 아파트의 그 주변 편의시설이라든가 국제 규격에 맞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상황은 영종 하늘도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종 하늘도시 입주자 협의회도 제3연륙교 건설 지연 등으로 7개의 건설사와 LH를 상대로 소송을 준비 중입니다.
총 4차례 법무법인 간의 소송과 관련된 상담을 했었었고요. 7월 달까지 두 차례에 걸쳐서 한 번 더 진행하고, 그리고 나서 소송 간담회 관련된 설명을 시작할 겁니다. 일단 과대 광고, 사기 분양에 대한 피해 보상, 또 계약 해제 이런 부분들을 요구하기 위해서.
잇따른 입주자들의 소송에 건설사들은 난감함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인천시와 LH에서 당초 발표한 개발 계획을 그대로 분양 광고에 반영한 것으로 허위 광고는 아니라는 겁니다. 건설사 담당자입니다.
진행하고 있는 거는 법무팀 쪽에서 따로 얘기하고 있는데요. 저희 쪽에서 지난번에 한번 현장도 판사 입회해갖고 입주자분들하고 한번 왔었거든요. 지하철 들어오는 거 안 들어오는 거, 사업 안 되는 거 그런 걸로만 걸으셨어요. 저희 쪽에 걸은 거.
부동산 경기 침체로 도시개발 계획에 차질이 빚어지는 가운데 아파트 입주자들과 건설사 간 책임 공방 법적 다툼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경인방송 김주현입니다.